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제목이에요. 성령님께서는 능력을 주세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곳에 보좌의 축복을 함께 하시면서 성령님이 능력으로 행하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성령님은 나를 통해 어떠한 일을 하실까? 오늘도 성령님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성령님은 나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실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무리 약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힘없는 사람이라도, 꼬마라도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면 돼요. 너희가 오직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된다. 그러면 하늘에서 주시는 힘을 받게 될 거야. 그러면 땅 끝까지 증인이 되게 해줄 거야. 오늘 예수님이 약속하신 말씀 붙잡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전 세계를 살린 렘넌트들처럼 오늘 똑같은 축복 누리기를 바래요. 지금도 사람들은 모르고 있는데 성령에 반대되는 악령, 귀신, 사탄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떠나 복음 모르고 그리스도 모르는 사람들을 이렇게 꽁꽁 묶어서 괴롭히고 지옥처럼 살게 하다가 지옥으로 데려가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다. 하나님 떠난 사람들은 아빠가 마귀예요. 영적으로는. 그래서 아빠 마귀가 시키는 대로 나쁜 짓만 하고 살고 노력하면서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우상 만들고 많은 사람 죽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네. 악령, 귀신이 계속 함께하기 때문이겠죠? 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악령과 귀신을 완전히 밟아서 깨뜨리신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악령과 귀신을 완전히 깨뜨리신 참된 왕, 바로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의 이름 앞에는 벌벌 떨어요. 사실 악령과 귀신은 예수님 아니고서는 절대로 못 지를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도 걱정할 거 없지요. 나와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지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주인으로 들어오시면 빛이 들어오고 악령은 떠나가고 모든 문제에서 해결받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이지만 지금 나와 누가 함께하고 계시지요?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시지요? 내 마음속에는 지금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내가 너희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 영원토록 너희와 떠나지 않게 하리라 하셨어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와 구원받은 자와 성령님은 함께 하시지요? 이 성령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이제 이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면 돼요. 성령님이 똑똑하실까요? 내가 똑똑할까요? 당연히 성령님께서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똑똑하시겠죠? 내가 힘이 셀까요? 성령님이 힘이 세실까요? 당연히 성령님이 힘이 세시겠지요. 나는 약하고 꼬마고 못해요. 성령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고 성령의 충만함을 두고 기도해보자. 성령님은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와 구원의 능력이 넘치게 하세요. 와, 예수는 그리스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만 했는데 내 마음속에 기쁨이 샘솟아요. 내 마음에 감사가 넘쳐요. 내 마음에 복음의 씨앗이 점점 자라나서 뿌리를 내리고 튼튼해져요. 성령님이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구원의 감사를 누리게 해주세요. 기쁘고 예배가 행복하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서 이 복음의 감사와 기쁨이 흘러넘치게 하세요. 우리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그리스도를 부르고 기도만 해도 가는 곳에 모든 악령, 흑암, 사탄 문화를 완전히 깨뜨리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그리스도를 모실 때 받을 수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다. 누구에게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에요. 성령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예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악령은 떠나가요. 혹시 우리 렘넌트들 무서운 거 있나요? 자꾸 꿈에 막 좀비가 나타나요. 자꾸 막 이상한 꿈을 꿔요. 이런 친구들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한다. 모든 사탄 무섭게 하는 흑암 악령은 떠나가라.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도 두려워할 거 없어요. 혹시 주변에 자꾸 이상한 걸 보이고 자꾸 두려워하는 친구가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너가 하나님 자녀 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된단다. 그리고 성령님이 하시는 일 중에 가장 우리에게 축복된 것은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세계복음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걸 보고 성령의 인도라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은 모든 사람들이 세계복음화할 수 있겠죠? 네. 요셉은 노예로 가는 것도 세계복음화의 길이었어요. 네. 바울은 감옥에 있는 것도 세계복음화의 길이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요셉을 따라하는 거예요. 요셉은 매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이 축복을 누렸어요. 성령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 요셉은 매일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렸더니 바로 왕이 얘기했어요. 이야, 너처럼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너는 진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구나. 다윗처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거예요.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크게 감동되니라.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저는 부족한 게 없어요 하면서 매일 기도하고 시를 쓰면서 찬양하고 그랬어요. 요셉도 매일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렘넌트들이 받았던 축복처럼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해요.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두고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지금 천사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내 속에 지금 영으로 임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 보세요. 우리가 숨 쉬고 기도할 때마다 지금 이렇게 생기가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겠죠? 지금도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목사님은 아침마다 일어나서 숨을 쉬면서 이렇게 기도해요. 오늘도 내 영혼에 성령님의 능력이 가득 차게 해주세요.
호흡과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능력을 받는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매일 밥을 먹고 튼튼해지듯이 매일 예배하고 정시기도할 때 우리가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배하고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성령이 충만해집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성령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항상 전도하고 선교를 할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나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지? 나는 누구에게 누구를 도와줄까? 내가 할 수 있는 오늘 착한 일은 뭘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가면 성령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세요. 함께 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오늘 항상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따라서 해주세요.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해요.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가는 곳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생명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